안녕하세요. 호호호빵입니다. 네, 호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칠일, 네, 월요일이고요. 아, 위메이드 관련 소식을 모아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네, 위믹스 팀에서 공지한 거. 안녕하세요. 위믹스 팀입니다. 위믹스 코인의 migration 점차 준비됨에 따라 위믹스 클래식이 상장된 거래소의 입출금 제한 공지가 순차적으로 안내되고 있습니다. 업비트 migration 공지에 이어 네, 코빗 거래소에서 위믹스 코인 migration 관련 입출금 일정을 안내해 드립니다. 그래서 네, 코빗에서도 입출금 금지 그 공지가 나왔다고 알려줬어요. 가보니까 네, 입출금 위믹스 mainnet swap 및 입금 주소 변경에 따른 입출금 중단 안내, 코빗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 가상자산 거래소 코빗입니다. 위믹스 mainnet swap 및 입금 주소 변경 작업으로 인하여 아래와 같이 위믹스 입출금 지원을 임시 중단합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열한 시부터, 아, 그러니까 원래 이제 위믹스 삼 점 영 mainnet 출시가 열두 시부터잖아요. 우리나라 시간으로. 근데 그거 한 시간 전부터 아, 입출금 지원이 중지, 중지된다. 네. 입출금 지원 재개 시점은 위믹스 mainnet 네트워크 안정화 이후 공지사항 업데이트를 통해 안내 예정한다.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업비트랑 마찬가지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뭐 입출금 중단 뭐 그것도 있지만은 입금 주소가 변경된다는 거, 그거를 인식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업비트 같은 경우도 입금 주소가 변경되니까 글로 보내면은 찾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찾을 수는 있는데 시간이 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한다. 그러니까 착각하지 마시고 이번에 바뀌면은 새로운 주소 거기로 입금을 해라. 네, 그것만 인식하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 위믹스 클래식 minting이 종료됐습니다. 그래서 네, 사전 공지한 대로 클레이튼 mainnet에서 진행하던 위믹스 클래식의 minting은 위믹스 삼 점 영 mainnet의 출범 이후에 종료되었습니다. minting 종료와 함께 거버넌스 파트너들의 보상과 플레이 월렛에서의 위믹스 클래식 staking 보상 지급 또한 종료되고 unstaking을 통해서 위믹스 클래식을 획득할 수 있다.
아, 위믹스 플레이를 시-, 통해서 제공하는 스테이크 삼백육십 서비스는 minting 종료와는 별개로 서비스 제공 기간에 맞춰 제공되니 staking 서비스를 이용하고자 하는 이용자분들은 스테이크 삼백육십 서비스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아마 이거 일로 많이 옮겨가셨을 것 같아요. 스테이크 삼백육십으로. 기존에 저쪽 뭐 지갑에서 staking 하던 분들이 넘어가셨을 것 같은데, 어, 마감됐네요. staking 백팔십 마감됐고. 그래요. 그래서 minting도 종료됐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뭐 사십팔 시간 안 하고 뭐 조금 더 남았거든요. 시간적으로 따지면은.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다는 게 느껴집니다. 위믹스 삼 점 영 mainnet 출범이. 어, 그래서 뭐 그 mainnet 출시를 앞두고 약간 좀 소소한 정보들, 네, 이런 것들이 공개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위믹스 팀에서 또 하나 공지를 했는데 그 텔레그램 거기서 이런 게 나왔어요. 위믹스 팀에서 인사드립니다. 앞서 공지한 바와 같이 위믹스 팀은 어떠한 경우에도 별도의 공지 없이 위믹스 클래식을 청산하거나 판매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그 중단하기로 했죠. 중단하기로 했고 유동화를, 네, 만약에 이제 유동화를 한다면 미리 공지를 하기로 했는데 뭐 그런 얘기가 돌았나 봐요, 어디서. 위믹스 클래식 거래에 대한 향후 분기 보고서를 참고하십시오. 이 문제와 관련된 선동 등의 어떤 행동도 경고 없이 금지될 것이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뭐 선동 뭐 이런 <laughs> 얘기까지 나왔는데 어, 뭐 저는 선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유튜브는 뭐 하나는 확실해요. 제가 말하는 게 틀릴 수 있습니다. 제가 실수할 수가 있고 제가 잘못 인식해서 잘못 이야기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건 언제든지 틀릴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의도적으로 거짓말을 한다던가 뭐 선동을 한다던가 그런 거는 제가 안 하고 있어요. 뭐 그렇게 해서 제가 뭐 이득 볼 게 없기 때문에 저는 뭐 그런 건 하지 않고 있다. 네, 그거는 어, 안심을 하셔도 된다. 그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네, 토큰 이공사구 싱가포르에서 그 연설했던 그 연설 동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여기 아, 위믹스 유튜브에서. 그래서 장현국 대표가 연설한 것도 공개가 됐고, 뭐 그 전에도 뭐 듣긴 들었는데 되게 간접적으로 들었는데 이번에 직접적으로 좋은 화질로 네, 이렇게 동영상이 업로드 됐고, 네, 로빈서 이분 그 과장, 무슨 과장, 과장이셨죠? 어쨌든 연설하신 거까지 두 개가 올라왔으니까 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좋고, 그 다음에 어, 위믹스 플레이가 좀 바뀌었어요. 디자인이 좀 분홍색이 많이 들어가고, 숫자도 원래 파란색이었는데 분홍색으로 나오고, 네, 플레이 월렛으로 업데이트되면서 이제 위믹스 플레이 여기 홈페이지 같은 경우도 그 약간의 뭐 색깔 변화, 네, 이렇게 좀 변했습니다. 변했고, 이렇게 쭉 내려다 보니까 어 데카론지가 날, 그 날짜가 나왔어요. 시월 십팔일 날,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팔일 날 이제 공식적으로 릴리즈 된다는 거에 이제 아, 위믹스 플레이에서 이제 공개가 됐습니다. 물론 이제 그 전에 그 홈페이지에서 이제 카운트다운 해가지고 뭐 우리가 대충 예상은 했지만 어쨌든 십팔 일 날 릴리즈 된다, 런칭한다. 그래서 뭐 뉴스도 나왔습니다. 데, 썸에이지 데카론지 글로벌 사운, 사전 다운로드를 실시한다. 지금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시월 십팔 일 날 사전 출시, 이십오 일 날 정식 서비스를 한다. 이렇게 언론을 통해서 뉴스가 나왔습니다. 정식 서비스는 이십오 일이고 사전 출시는 이, 어, 십팔 일이군요. 네, 그렇게 알아두시고, 그다음에 뭐 사전 예약 다운받는 거 여기 데카론지 유튜브에서 이렇게 동영상 만들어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밑에 보면 홈페이지, 앱스토어, 네, 쭉 나와요. 디스코드, 페이스북, 트위터까지 나오니까, 네, 요거 제가 링크 올려둘 테니까 뭐 사전 다운로드 받으실 분들 요거 통해서 사전 다운로드 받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 또 뭐 썸에이지 뉴스가 또 나왔더라고요. 썸에이지 삼 년 동안 영업 적자 벗어나지 못한 까닭 계속 적자였다. 그래서 블라 블라 어쩌고 저쩌고 해서, 네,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해서 실적이 안 좋았는데 회사는 네, 데카로넴의 피투이 버전인, 버전인 데카론지의 흥행에 기대를 걸고 있다. 네, 그래서 지금 데카론지의 썸에이지가 기대를 걸고 열심히 하고 있다. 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위메이드 같은 경우도 이제 미르포 출시하기 전에 한 사, 오 년간 적자였거든요. 사, 오 년간 적자였다가 미르포 나오면서 이제 흑자로 전환을 했고, 그리고 미르포 글로벌 나오면서 어, 전체 시장에 관심을 받으면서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던, 네, 그런 기억이 있, 있는데, 썸에이지도 네, 그런 식으로 많이 분발해가지고 흑자 전환도 하고, 네, 뭐 주가도 많이 오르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네, 위메이드 확 늘어난 아이알 활동 맞죠? 인력 확충. 그러니까 지금, 어, 위메이드가 인력을 늘리고 있다. 그런 뉴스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뭐 아이알이 많이 늘어났고 인력 많이 채용, 채용하고 있다. 네, 확실히 아이알이 엄청 많이 늘어났어요. 이십일 년부터. 네. 그래서 뭐 위메이드 시가총액 변화 해가지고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에는 오천억 원이 안 됐었는데, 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이일에는 일조 삼천육백오십사억 원으로 백칠십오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했지만 그 사이에 위메이드가 시가총액이 얼마였나요? 팔조까지 가지 않았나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그 정도 갔다가 지금 주가 떨어졌기 때문에, 네, 다시 그 영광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면서, 어쨌든 지금 위메이드가 인력 충원하면서 뭐 이쪽 플랫폼 기업으로 열심히 하고 있다. 네, 다음. 네, 아이디씨와 피투이가 흔든 게임주 위믹스 관련주와 엔에이치엔 돋보여 해가지고, 어, 최근 게임주가 그나마 좀 반등을 했죠. 그 전에 이미 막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 빠져서 문제지. 그래서 최근 장에서 반등했다는 그런 뉴스. 그나마 다행입니다. 네, 그리고 네, 한 게임 글로벌 피씨 플랫폼 스팀에서 통했다. 언디셈버 슈퍼피플 동접 사만 명 후반 달성. 근데 이제 그 전에 이제 미르, 미르포 글로벌, 미르포 글로벌이 스팀에서 구만 얼마까지 찍었죠. 십만 근처까지 갔습니다. 네, 그거. 네, 지난해 출시된 한때 동접자 십만을 바라봤던 위메이드 미르포도 현재 스팀 내 동일 접속자 수 삼만 명대를 유지하며 꾸준하다. 펄어비스의 검은 사막은 일 최고 동시 접속자 수가 이만 명 수준으로 지속하고 있다. 뭐, 그러니까 펄어비스의 검은 사막보다 미르포가 스팀에서 더, 어, 접속, 접속자 수가 더 많이 나오고, 진짜 한때는 거의 십만을 바라봤고, 그러니까 지금, 어, 위믹스 플레이에서 지금 보면은 이제 미르포가 삼십만 정도 하잖아요, 동접자를. 그러니까 이게 동접자 삼십만 명이 사실은 엄청나게 큰 겁니다. 엄청나게 큰 거고, 그다음에 한창 이제 미르포 글로벌이 잘 나갈 때 막 동접자 막 백삼십만 막 이럴 때, 그때가 이제 위메이드 주가도 고가였는데, 근데 그때는 더 엄-, 진짜 엄청났던 거고. 그러니까 뭐 위믹스 플레이, 뭐 위믹스 뭐 플랫폼 관련 뭐 폄하하실 수도 있고 뭐 좋게 보실 수도 있는데, 이 동접자 자체가 적은 건 아니라는 거, 그거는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네, 피투이 계속 뉴스 나오고 있는데, 네, 지난 국감에서 나왔던 거, 우리나라는만 안 되고 있다. 대부분의 국가가 되는데 그게 가장 큰 문제고, 그걸 가로잡는 거는 그 법, 사행성 관련 법 그것 때문이고, 그리고 지난 국감에서 국회의원들과 네, 그 관련자들이 질의응답하는 걸 봤을 때는 피투이 게임을 반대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그러니까 피투이 게임을 허용하기 위해서는 결국 그 사행성 관, 사행성에 관한 법률을 조금 디테일하게 수정할 필요가 있다. 그것만 수정되면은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국내 피투이 서비스가 되는 게, 어, 가능해 보인다. 그 전에는 아, 좀, 아, 안 되겠다 그랬는데, 어, 이번에 국감에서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다는 거. 그래서 그 우리나라 시장이, 게임 시장이 작은 시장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적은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어, 국내에서 피투이 서비스가 하면은 지금 이제 뭐 위메이드처럼 해외 서비스를 하고 있는 그런 곳들은 국내 서버하고 그걸 합쳐가지고 같이 하겠죠. 이런 식으로 같이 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이제 국내 서비스가 된다고 하면은 일단은 유저 확보하는 거, 일정 유저 확보하는 거는 국내 서비스 하면 좋으니까, 그러면은 그 게임사들이 이제 국내 서비스 하면서 해외 서비스까지 이렇게 넓혀나가는 그런 구조가 될 거고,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제 미르포 글로벌 같은 경우 그 유저 숫자로 흥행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국내 서비스가 되면은 국내 유저들이 하기 때문에 어, 그런 유저 확보 이런 거 차원에서 어, 되게 좋은 거고, 거기서 힘을 받으면은 이제 해외 마케팅을 한다든지 해외 공략하는데 더 힘을 받는 거고, 그러니까 내수 시장이 좀 받쳐줘야 사실은 어떤 산업이든 간에 국내 그 수출 산업이 다 그런 식으로 됐잖아요. 그러니까 내수에서 힘을 키워서 원래 아무것도 없- 없던 어, 그런 곳이었는데 그 제조업으로 국내 시장에서 이익을 보면서 힘을 얻어서 그 자본을 가지고 기술 개발 연구를 해서 해외에 나가서 납품도 하고, 네, 물건도 팔고 해가지고 힘을 얻었기 때문에 게임도 네, 그런 식으로 갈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 블록체인 게임, 피투이 게임이 지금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초기에 자리 잡고 치고 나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시장을 선점하는 거. 그렇게 이런 식으로 좀 국내 피투이 서비스가 되면은 이제 위메이드, 위믹스 플랫폼 자체도 이제 그 플랫폼에 들려, 들어오려는 그 게임, 게임사와 뭐 그런 숫자가 엄청나게 늘겠죠. 그러니까 빠르게 어, 위믹스 플랫폼도 자리를 잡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 국내 피투이 게임 허용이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뭐 다 문제 제기가 됐으니까 법안을 좀 바꿔가지고 어, 진취적으로 해가지고 빠른 시일 내에 좀 됐으면 좋겠다. 네, 그게 이제 우리나라 어떤 소프트웨어 그런 거, 그런 사, 산업을 살리는 길이다. 그리고 네, 시즌 막판 씨제이와 웹색, 웹캐시그룹의 양강체제. 그래서 네, 위믹스 이천이십이 케이피지에이 프로골프 구단 리그가 지금 두 개 대회밖에 안 남았어요. 어느새 안 남았는데 씨제이하고 웹캐시그룹이 경쟁하고 있다는 뉴스까지 네, 나왔습니다. 그래서 네, 요 정도 하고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네, 그 시월 이십일 아, 위믹스 mainnet, 위믹스 삼 점 영 mainnet 공개를 앞두고 약간 그런 준비하는 과정에 그런 정보들이 아, 조금씩 공개되고 있고, 네, 지금은 약간 좀 소강 상태고 정보가 그, 그리고 mainnet이 출범하고 이렇게 문제없이 이렇게 진행이 되면은 그 이후에 뭐 여러 가지 관련 정보들이 많이 쏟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도 그나마 어, 그나마 조금 반등했는데, 네, 이거 mainnet 출시를 이후로 조금 더 발, 힘을 내 가지고 그래도 일정 수준 이상의 주가와 일정 수준 이상의 그 위믹스 가격을 아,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네.